고추 초장. 춘천 고추 초장.
순창.
춘창, 춘창 고추 초장.
전라도 순창.
몰라, 전라도면. 이거는 밀치 액젓.
음.
밀치 액, 밀치 액젓.
음.
백설, 밀, <laughs> 백설 액젓.
읽어봐. 이거 보고 읽어, 여기. 다시 해, 전부 다 다시. 다시 한번, 다시 해도 돼요.
<laughs> 백설 삼치, 삼치 액젓.
음. 참치.
삼치.
백설 참치 액젓.
예, 이거는 춘천, 초, 초, 춘창,
순창. 초.
초고, 초, 고추장.
음, 초장이지.
어, 초장.
아니, 다 먹었다. 이거는,
이거는 뭐자? 고기 <laughs> 전용.
이거 보고.
고기 전용.
쌈장.
쌈장.
음, 어제 쌈장도 어때, 그래. 저건 뭐라?
이건 두부네.
이거 보고 해, 다시 이야기해. 계속해.
<laughs>
이거는 이거 보고.
김치찌개 해무라고 두부 샀습니다.
이게 국산.
국산 콩.
음, 국산 거라 비싸.
응, 국산 콩 두부 삼천팔백 원.
한모 삼천팔백 원. 콩나물.
콩나물은
콩나물 얼마라?
음, 저 잘 안 빈다.
이거 또 있네.
구,
콩나물 얼마라?
천, 천이가 천사백 원.
어? 천, 음, 천사백 원.
천사백 원입니다.
음, 자꾸 읽어야 돼요. 치매 예방.
몰라.
치매 예방을 위해서 뭘 자꾸 읽고 뭘 자꾸 이야기를 해야 돼요. 저 보고 해, 저 보고. 이거 뭐라?
이거는 상주 약, 약감
약감
저거 아, 앞, 앞다리, 앞다리, 돼지고기 앞다리 삼천오백, 뭐 이거 오백 원이가 오백십 원이가 구십 원 아닌데.
뒷다리라 뭐라? 어. 돼지고기야? 얼마라? 구십 원이라. 얘는 다르나 가격이? 얘는 다르네.
음,
이거하고는 달라요. 이거는 구십 원, 여기는 십 원.
음.
이 조금 더 무게가 더 나온다고.
아,
이거는
몰라, 그건 또 뭔데. 에헤, 내가 사람 죽겠네, 고마. 너 왜 가노? 또 쨘다, 이제.
아, 먹으라고. 내가 요 와서 밥을 먹잖아. 선영이가 저래 딱 아침에 일찍 나가지고 이래 싹 들고 자기 이 집에 놔둘 거는 들고 이렇게 갖다 놨어. 어제 샀어. 엄마 맛 좀 보고 뭐 입맛 좀 돌아오라고. 그거 뭔데?
게장, 간장게장.
간장게장 크게 말해봐.
간장게장 한 통 샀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거는
양념게장!
음, 이게 크제? 이거는 좀 비싸고, 이거는 좀 크게 샀고, 이건 좀 작게 샀어.
아이고, 양념게장.
이게 크게 안 맵더라고. 빨간데도 생각보다 안 매워요. 그냥 먹을만 해요.
오늘 아침에 먹어봐, 그러면.
간장도 어제 이게 살이 좋아요. 살이 두툼하게 들어있더라고. 어제 먹어봤어 내가 간장게장을 맛으로, 맛배기로. 제일 중요한 거,
그건 또 먹어.
어제 약국에 없다 하는 거 내가 구했어. 칼로 칼, 칼, 칼.
칼로 있지, 칼을.
더 있네.
무슨 약이 중요한 기라.
어제 왜 병, 약국에서 약이 없다 하던가.
그래.
이거는 그걸 그거를 내가 사진 찍어놨잖아 휴대폰에. 내가 내가 구했지 이거를 긴급으로. 엄마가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가 어제 약이 없다 해가지고. 이건 영양제라.
영양기저 있는데도 몰랐다.
이거는 어제 선생님 말한 거 이걸 먹으라고 하는데 없었, 없잖아 병원에. 어제 약국에 약국에 없다 하던가. 왜 다른 데도 없을 거라고 지금 막 하면서 가는 거. 이걸 이거는 음 이건 한 개씩.
아이고, 오래 먹는 기네, 이거는.
아니 혀에 좋은 기라. 비타민 투.
이거는, 이거는 먹고 너무 생기는 기고.
음 이거는 그 의사가 했는데 이게 없어. 그래가 어제 겨우 구했어. 요거는 삼키는 기라 한 개씩. 이거는 요 도움 되는 거야. 여기 혀 이 코팅 해주는 거.
알았어, 그래. 에따, 내가 너 때문에, 이제 너 때문에 내가 죽겠다, 이제.
혀 영양식품이라. 죽어야지 뭐 어째. 그러면 뭐, 뭐 죽으려면 죽든지 살려면 살든지 알아서 해.
이건 아침에 먹고.
나는 뭘 살아. 내가 내가 죽겠어 내가. 이건 뭐라.
그래, 이거 아침에.
어제 이거 한잔 했어.
응, 했어.
땄어 저거.
응.
오늘 아침에 한잔 해야 되잖아 밥 먹고.
아, 아, 밥 먹고.
어.
밥 먹고 있어.
어떤데? 써요?
안 좀, 안 쓰여.
나 입에 한 삼, 사 분 있었어.
아, 아, 한 오 분 정도.
그 어, 어, 어떤데? 딱 한 번 해봤는데 어때요 그래?
몰라, 안중 몰라요.
밤에 어때요 그래?
아, 밤에 안중 뭐 그래요?
비슷하지. 뭐 한 번만에 뭐 되겠나. 이것도 하고 다음에 또 이걸 약을 많이 계속 하든지 이걸 계속 하든지 해야 돼요 앞으로도. 이거는 어제 어, 안 했지 점심 때 하고는.
아, 안 했어. 오늘 아침 먹고.
요건 저녁에 했고.
어. 요건 아침 먹고 하고 저녁에 하고.
음, 이거는 이걸 두 번.
그거는, 그래, 이거는 아치, 아침에, 아침 하고 저녁에 하고, 이거는 저녁에 한 번 하고.
음, 이게 오늘 아침에 요거.
음.
예. 둘 다 쓴 맛은 안 나니 아닌 것 같네.
아니라, 아니라.
다행이네. 아침에 밥도 없잖아.
밥 있어, 밥 있어.
내 먹을 것도 있어.
어.
많아야.
어.
왜?
밥 했어! 아침에 내가 먹는다고. 이거 콩나물하고 무시하고 싸제가 매일가 끼리고. 매, 매봐서, 엮고.
무시하고 콩나물을. 아이고 먹어도 괜찮아요. 먹어 이제 이것도 먹어야 돼요.
이거, 이건 아침에 좀 먹고.
어, 매봐도 그걸 못 먹어요. 먹지. 그, 매운데도 걱정돼서 안 먹는 거 아니라 막 겁나서 막 죽을까 싶, 막 이렇게 더, 더 심할까 싶어가.
쌈장 한번 열어봐.
쌈장이 종류가 많은데 이게 세일을 해가지고 그냥 막 썰리로 팔더라고 이거를.
두부는 넣어가지고 가.
요번에 너 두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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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.
두부는 있어.
먹어야 돼. 나 이거 김치찌개 해가지고.
오늘 아침에.
아니라 오늘 안 먹더라도 한 요번 주 안에 먹어.
그래.
와서 이거 촬영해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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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잖아. 응? 이거를 떼내고,
그래, 그거는 띠내야 돼.
뭐 크게 들어간 건 없네.
그래서 한번 먹어봐봐.
매발, 아니 뭐 매번 거 못 먹겠다며, 죽겠다며, 막 빨아먹노 뭐.
아이고, 맛없다, 그것도.
맞다, 그래 그래요. 고기 쌈 싸먹어야 맛있지 뭐 고기를 먹어야 되지 그냥 맨, 맨무로 먹으면 맛있나?
응.
안 그래? 그래요?
그래.
그래요? 죄송합니다.
아이고, 이거 요래 먹어요.
노래 뭐 그냥 아침에 그냥
아, 그거 떠서 가져가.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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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 이거.
무슨 꿈
이름 뭐고, 그거.
좋다.
어.
어제 먹는데 저녁에.
응?
전 저녁에 나 한 그릇 먹었어. 그래, 맛있다.
음.
그 그거 풀어가지고 후추 같은가 넣어가지고 먹는데 쎄하게 맛, 더 맛있어 그게. 그거 안 넣은 게네 달달하게 하고.
에이, 그거 떠서 가져가, 아침에.
엄마는 뭐 뭐야?
나는 콩나물국.
나도 콩나물국 먹지 뭐. 콩나물국 혼자 먹으려 돼요. 그게 더 맛있을 수도 있겠는데.
콩나물국 안 맛있어.
맛없다.
응.
왜 맛없어?
맛이 없게 안 맛있어.